취미? 글쎄, 굳이 혼자 있는 시간에 즐기는 거라면 난 숨바꼭질을 좋아한다. 오롯이 나만의 공간에 숨어 사색을 즐기는 것도 좋고, 예상치 못한 곳에서 등장하는 내 모습에 깜짝 놀라는 형 누나가 참 재미있기도 하고,
이로야,
날 찾아 헤매는 형 누나의 모습도 즐겁고.
이로야. 이로 어딨어? 이로야?
그런데 어느 날부터 오씨 깜짝이야 씨. 숨으려고만 하면 여름이가 숨어있다. 그래서 여름이가 오지 못하는 어려운 곳으로 숨어야 하는 일이 생겼다. 얘는 왜 내가 하는 걸 다 따라하는 걸까? 못생긴 게. 어딘가로 숨어들어 희미해지듯 이렇게 숨어 사라지는 것이 익숙해질 즈음 고요하게 그렇게 자연스레 떠날 수 있을까? 난 숨바꼭질이 좋다. 오늘은 또 어디에 숨어 사색을 즐길까? 아, 형 미안.